안녕하세요. 플로라움의 플로리스트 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창업에 들었던 비용 중에 가전, 가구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 창업 비용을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개인의 차 선택에 따라서 크게 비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전, 가구는 그 비용에서 제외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저의 기준에서 플로라움을 창업할 때 가전, 가구 무엇을 준비했고 어떻게 준비했고 얼마가 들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쪽에 비용 정리한 화면이 있어서 눈이 자꾸 이쪽으로 돌아갈 거예요. <laughs> 참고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가전은 꽃냉장고랑 냉난방기 딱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어요. 근데 꽃냉장고는 새 상품이 아니었고 중고로 준비를 했고요. 어디서 중고로 샀냐 하면은 그 꽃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는 꽃사랑이라는 카페가 있잖아요. 그 카페에서 어떤 분이 좋은 상품을 좋은 가격에 올려놓으셔가지고 제가 겟했죠. <laughs> 저는 일단 큰 건 아니고 가로 1200에 한 칸 있는 꽃 냉장고를 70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운반 비용이 들기 때문에 9만 원 운반 비용 들어가지고 총 79만 원에 구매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꽃냉장고를 들였고, 두 번째로 냉난방기를 새로 샀어요. 이것도 중고로 할까 고민을 하면서 당근마켓을 되게 열심히 봤었는데 근데 가전은 잘못 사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그래서 냉난방기는 또 엄마가 해준다고 해가지고 제가 새 상품을 봤는데 처음에 벽걸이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벽걸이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상담하러 설치해주는 분이 먼저 왔는데 이 평수에 벽걸이를 했을 때 많이 시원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저는 하겠다라고 <laughs> 했거든요. 가격이 어차피 조금 저렴하게 하려고 꽃 냉장고가 있으니까 꽃을 들여놓으면 되니까 꽃 냉장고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실외기 설치 비용이었어요. 제가 냉난방기를 벽걸이로 했고 실외기를 안으로 저희 이 상가는 실외기실을 놓는 방이 있거든요. 그 방으로 실외기실을 놓으려면 배관을 통해 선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연결 비용이 방이 저희 매장이랑 실외기실이 좀 멀기 때문에 70만 원을 측정이 되는 거예요. 그 70만 원은 너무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다른 방법 없을까요 했는데 이제 설치해 주신 분이 차라리 앞에 스탠드형을 놓고 실외기를 앞으로 빼는 게 이 비용보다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그렇게 했을 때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가지만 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대신 벽걸이를 스탠드형으로 바꾸니까 훨씬 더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컨디션을. 그래서 사실 외관상 실외기를 밖으로 내놓지 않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가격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만약에 실외기실로 했을 때 70만 원, 실외기를 밖으로 그냥 빼면은 30만 원. 어마어마하죠. <laughs> 2배 이상 차이 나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실외기를 밖으로 내놓고 덕분에 그냥 스탠드형으로 바꾸게 됐어요. 비용은 일단 냉난방 스탠드형으로 했을 때 냉난방기가 135만 원이고 설치 비용이 30만 원 들었으니까 총 165만 원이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가전은 냉난방기랑 꽃 냉장고 이렇게 딱 두 개 구매하게 됐고요. 근데 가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가구는 가장 먼저 이제 필요한 거 구매하시는 게 여기 뒤에 있는 작업대. 꽃 포장하고 이런 작업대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작업대가 일반 테이블보다 높이가 조금 높아야 되는데 가정에서 쓰시면 아일랜드 식탁의 높이인 것 같아요. 저도 한 지금 높이가 85에서 90 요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작업대 따로 이렇게 제작 주문한 건 아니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대체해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17만 8,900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여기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작업대를 선택할 때 저는 1700을 하긴 했, 만약에 여건이 되시면 1700보다 조금 더 넓고 긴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공간이 좁으시지 않으시면 일반적으로 꽃집 하시는 분들도 작업대는 제작 주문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제작 주문하면 밑에 이제 수납도 다 꽃집에 맞게 만들어서 쓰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가격이 조금 많이 높아져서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하고 싶은 말은 제작하시는 분들도 길이를 되게 넓게 제작을 하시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조금 돈을 쓴 부분은, 제가 쓴 건 아닌데 제가 욕심낸 부분은 리본끈과 포장지 정리대.
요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열심히 찾았는데 이 꽃집에서 쓰는 포장 정리랑 리본끈 정리대를 만드는 곳이 있었어요. 바퀴 달린 거 이동도 할 수 있고, 근데 원목이고 우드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생각보다 되게 높았어요. 37만 9천 원인데 너무너무 고민했는데 사실 친구들이 너무 고맙게도 선물을 해줬어요. 이거를 제가 이거 고민된다 하니까 그럼 우리가 몇 명이 돈 모아서 해주겠다 해가지고 엄청 좋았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가격이 있어도 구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포장지랑 리본끈 정리하는 게 진짜 일이에요. 일. 어디다 놓으면 짐이고 또 줄이 엉키면 쓰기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정리대는 사고 나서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만족도 거의 100%예요. 그래서 저는 리본끈 포장지 정리대를 37만 9천 원에 조금 가격대가 있는 걸 주문을 했습니다. 꽃집을 차릴 때 화분 같은 것도 식물 어느 비중으로 얼만큼의 비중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식물도 사입을 해오잖아요. 식물이나 여러 가지 꽃이나 이런 걸 놓을 선반이나 수납장 이런 것들 산 거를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해외 주문은 2주 정도 걸렸더라고요. 근데 미리 주문한 게 있었어요. 약간 짙은 브라운색으로 분위기를 맞추고 싶어가지고 해외 배송한 화분 정리대가 3개 세트 해가지고 89,000원? 그리고 다육이 이렇게 정리를 할 다육이, 제가 이벤트 다육이를 했거든요. 다육이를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네모난 화분대를 사고 싶었는데 요거를 37,900원에 샀고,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다. 제가 작업대랑 같이 산 게 있어요. 테이블. 그냥 보통 가정에서 주방에 놓는 테이블을 하나, 나중에 이제 클래스 같은 거나 아니면 제가 작업하는 용으로도 여분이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식탁이죠? 이걸 하나 샀고, 그게 식탁을 18만 4천 원에 샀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요것도 1700 정도 되거든요. 작진 않은데 식탁을 사고 의자를 따로 구매했어요. 의자가 더 비싸요. 생각해보면 의자를 4개를 구입했고 개당 36,900원, 4개 147,600원에 구입을 했어요. 이게 다 배송비 포함된 가격이고, 그래서 식탁 의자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케아에 가서 조금 필요한 것들이 있을까 가서 화분 선반대, 정리대 같은 거를 여러 가지 조금 산 게 27만 5,700원 정도 들었고, 요게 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하나 정리 안 된 게 있었는데 까먹을 뻔해가지고, 제가 여기 있다 보니 정수기도 없고 하니까 일반 미니 냉장고를 하나 구매했거든요. 이건 남편이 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laughs> 여기서 구매해줘가지고 고가격에 빠졌는데 그거 한번 보면은 그게 제 생각에는 봤을 때 30만 원 조금 안 됐거든요. 그리고 29만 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9만 원에 미니 냉장고 하나 있고, 그리고 카드 리더기를 구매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거든요. 되게 조그맣고 콤팩트하죠. 그래서 카드 리더기 요거를 하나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핸드폰이랑 앱으로 연결해서 쓰더라고요. 근데 이게 33,000원이고 별도의 이용료는 없어요. 딱 33,000원 내면 끝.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 좋은 점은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되게 간편하고 무엇보다 좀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걸 구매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게 종이 영수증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요즘 종이 영수증 잘 안 받으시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알고 이걸 구매했는데 네이버 리뷰는 영수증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제가 아차 싶었던 부분인 거예요. 근데 네이버 리뷰를 남기려면은 고객님이 영수증으로 있어야 돼요. 영수증으로 인증이 되는 시스템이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종이 영수증이 안 나니까 그게 아쉬운 점이었는데 대신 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아예 할 수 없는 건 아니고 이게 앱을 통해서 전자영수증을 고객님한테 보내드릴 수 있어요. 핸드폰 카톡으로. 그러면 이제 고객님이 그 받은 전자영수증을 저장하시고 리뷰를 달아주실 수 있는데 조금 번거롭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예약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번호랑 이런 걸 받기도 해가지고 가끔 핸드폰 번호로 이 전자영수증이랑 제가 예쁘게 찍은 상품 사진 보내드리면서 이제 꽃다발 관리 팁이나 꽃바구니 관리 팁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 보내드린 전자영수증으로 네이버 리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코멘트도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핸드폰 번호 정보가 있는 고객님들은. 그래가지고 그렇게 조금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종이 영수증이 안 나온다라는 점이 있으니 요것도 유의하셔서 필요하신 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근데 전 가전이나 가구 포함해서 한 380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여기에 제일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냉난방기였거든요. 이게 거의 165만 원 들었으니까 거의 절반 차지했어요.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